지금 이천에서 오신 고객님 차 시운전 가셨는데요. 이제 그런 것이 이제 들어오면 뭐 웬 떡이냐, 잘 왔다, 너 영상 보고서 왔으니까 얼마 갈아라, 뭐 이러는 게라면 참 편하죠. 근데 부담이 잔뜩 되면서 이 돈을 생각하면 일이 안 돼요. 돈은 이빠이 받으려고 그러는데 뭐 성능이 나오겠어요. 그러니까 돈은 적으면 어떻게 성능 나올까 막 이렇게 계속 하는 거하고, 그 고객님과 저하고 어떤 그 믿음, 저 사람은 여기에다가 이상한 걸 넣어주지 않을 거야, 이런 믿음이 필요하고, 또 저 사람이 넣어주는 거는 설마 나쁜 걸 넣겠어 뭐 이렇게 생각해주는 그런 것들이 필요합니다. 그래가지고 또 저 사람이 나를 바가지 씌겠어? 안 씻고 잘 해주려고 하겠지, 이런 믿음이 필요해야 되는데, 색안경 끼고 보면서 너 이거 해서 다 모든 게 돼 막 소리 질러 이러면 그게 잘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또 그렇게 해도 나는 관계치를 않아요. 왜냐면 많이 해봤으니까, 초보자가 아니니까. 근데 그렇게 자기 차를 사랑한다면 그러지 말고 기사가 좀 편히 할 수 있는 그런 이런 생각하는 시간, 이 차를 어루만지는 시간, 이 차가 또 어떻게 해서 저기 됐나, 또 한 군데를 고쳤는데 또 안 되면 뭐 그것도 생각하는 시간, 이런 게 다 필요하다고 봐요. 그런데 이제 모든 분들은 그거를 잘 알고 계셔서 고마운데, 이제 혹시 한 분이나 두 분 정도 막 이렇게 바쁠 때 막 계속 그런 것을 걱정하시는 분 만나면 이제 그렇게 지금처럼 믿어달라고 말하는 거죠. 믿어야지 뭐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엉망진창인데 계속 믿어라 믿어라 이건 아니고요. 하나도 믿을 수가 없는데 믿어라 이거는 사기. 예. 이렇게, 예. 예, 예, 그래서, 예. 아, 차가 들어왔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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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운행해 보시니까 조금이라도 나요?
예. 예, <laughs> 좀 부드러운 것 같은데 조금 더 타봐야 되겠어요.
네, 그러면 이제, 예, 이게 이제 효과를 볼 거예요.
예,
그리고 한 2만 킬로까지 이게 지속되니까 한 10,000킬로 정도 타고 가르시는 건데 크게 비싸지 않으니까 <laughs> 와서 가르시면 돼요.
예,
그러면 차가 점점 좋아지면 좋아졌지. 그리고 이제 10,000킬로 탈 동안 얘가 그 약이 들어가서 거기 이제 아주 그냥 고생한 데를 다 얘가 이제 해줘요. 그러면 여러 가지 지금 다 그 약을 넣었어요.
예.
설명 안 하고 넣은 것도 아까 저쪽에 하나 있었고요.
아,
설명하고 넣은 것도 있고, 제가 그냥 알아서 얼른 넣고서 딱 치워버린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제가 왜 생각했냐면요, 제가 정비를 하도 제가 바빠도 고객님 차는 고칠 시간 많은데 고칠 시간 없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러니까 빨리 어떤 약을 넣어서 <laughs> 그냥 몇 년이고 잘 탈 수 없을까 뭐 그런 것도 해보고 별거 다 해봤죠. 이거는 너무 깨끗해서 안 갈아도 되겠네요. <laughs> 그리고 이제 저희 거는 그 타면 탈수록 좋아지는 걸 느끼고, 그 오일 그 조금 그 저급한 오일은요, 처음 소리만 좋았다가 탈수록 나빠져요. 근데 이거는 계속 좋아지는 거죠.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완벽할 거예요. <laughs>
얼마나?
10, 잠깐만요. 내가 지금 이게 그거 들고 계시는 거 주시면 돼요. 예. 하나, 둘, 셋. 예. 예. 그러시면 돼요. 예. 예. 안녕히 가세요. 예. 자, 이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